그래서 뭐, 야, 뭐 이제 이게 대체하다가 될 수가 있죠.
네.
왜냐면 야, 형광등 바꿔, 갈어. 대체한 거 아니니? 새 걸로?
그쵸?
말장난이죠, 이거. 그 다음에 야, 옷을 바꿔. 알겠어? 새 옷을 바꿔.
네.
옷을 갈아입다라고 하는 거고. 맞아? 어, 또 이제 뭐 옷을 갈아입힐 수도 있는 거고. 뭐 이런 식이란 얘기야. 이게 뭐 뜻이 많은 게 아니라는 거야. 이걸 따로따로 외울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알겠니?
네.
결국 기본적인 의미는 뭔가가 자, 뭘로 바뀌거나, 아니? 또는 뭘 바꾼다는 얘기죠. 알겠어? 뭐 여기서 출발한다는 얘기죠.
네.
자, 그 다음 넘어갑시다. change에 대해서는 뭐 딱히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chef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chef. 자, 요 단어는 조금 우리가 어, 설명 이해가 필요한 단어죠. chef. 이 셰프라는 거를 요리사로 알고 있는 친구들인데 이 원래 셰프는 요리사가 아니다. 이건 주방장이에요. 그래서 이게 불어인데 chef de cuisine 이라고 하는 표현에서 이게 이제 이 chef de cuisine이라는 표현이 영어로 하자면 뭐가 되냐면 셰프가 이제 영어로 들어오면 chief가 되기 때문에 chief of the kitchen. 자, 그럼 cuisine이라고 하는 이 불어가 무슨 뜻이란 얘기야? 어, kitchen이라는 얘기죠.
키친.
그래서 주방의 우두머리, 주방장이라고 한다고. 벌써 봐. 주방장이죠. 주방장. 이게 주방장입니다. 요리사 아니에요. 알겠니? 주방장이란 건 뭐예요? 요리사들 중에서는 단연코 그렇죠. 대장이라는 거죠. 우두머리라는 얘기죠. 알겠어? 최고 책임자. 그래서 셰프라는 게 이제 주방장인데, 자, 우리가 이제 연관 단어를 몇 개 또 이제 알아볼 거란 말이지. 방금 전에 얘기했지만 셰프가 영어 들어오면 뭐가 된다고? Chief가 된다고. Chief. 맞습니까?
네.
그래서 chief가 어떤 조직의 우두머리나 우두머리 장자를 쓴단 말이지. 그거 써봐. 우두머리죠. 머리야, 머리. 조직이나 어떤 단체, 뭐 기관 다 좋습니다. 장자를 쓴단 말이죠. 우두머리 장자. 음? 그래서 이게 사실 이 부분이 어, 또 이제 우리가 머리로 알고 있는 어근 유명한 게 있잖아. 캡이죠, cap.
네.
그래서 이게 captain하고 거의 비슷한 뜻이다. 맞아? Captain도 뭐 이제 어, 우두머리죠. 그러니까 이제 지도자라든지 지도자 또는 뭐 두목, 짱이지, 짱. 그러니까 같은 의미란 말이지. 알겠어요? 근데 재밌는 거는 이 captain이라는 단어와 마찬가지로 chief가 cap하고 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이게 또 같은 의미로 뭐가 될 수 있냐면 chieftain이라는 단어도 있어요. 이거 몰랐지?
네, 그건 몰라요.
Chief하고 cap이 같은 이제 불어에서 온 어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씨이오라고 하죠.
네.
CEO 많이 들을 수 있는 표현인데 정확하게 이게 뭐의 약어인지 잘 모르는 친구 있는데 C가 뭐다? Chief. E는 뭘까? Executive. O는 Officer.
음,
그래서 이제 기업의 최고 경영 책임자다. 써봅시다. 씨이오. 그러니까 Chief가 여기서 이제 우두머리라고 그랬죠?
네.
우두머리. 그러니까 사람의 머리가 가장 어, 신체 부위 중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잖아. 맞죠? 그리고 머리가 가장 중요하겠지. 사람의 신체 중에서. 안 그래? 어, 머리가 지금 이제 내가 그때 옛날에 들은 것 같은데 머리가 가장 산소를 많이 쓰는 부위죠. 사람 신체 부위 중에서. 맞니?
네.
가장 적게 쓰는 부분은 어디예요?
음, 좋게 쓴 데는 모르.
어. 산소를 가장 많이 적게 쓰는 거는 엉덩이에요, 엉덩이. 그래서 엉덩이에 몇 배를 쓴다고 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엄청 많이 쓰는 거야.
음. 자, 그래서 자, 우두머리 최고의 이런 뜻이죠. 그렇지? 가장 높은 위치에 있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이제 executive라는 건 이제 뭔가를 실제적으로 행하는, 실행하는, 집행하고, 경영하고, officer, 맞니? 어, 직원이다.
네.
또는 임원이다. 해서 뭐라고? 기업의 최고 경영 what? 책임자를 우리가 씨이오라고 한다. 알겠어요?
네.
자, 따라해 봅시다. Chief Executive Officer. 시작.
Chief Executive Officer.
다시 Chief Executive. 여기 발음이 좀 중요해. 이게 이제 executive인데 이제 flap sound 나서 Chief Executive Officer. 시작.
Chief Executive Executive Executive.
자, Executive. 아, 발음 잘 안 되죠? <laughs> 연습해야 됩니다. Chief Executive Officer. 맞니? 자, 그 다음에 자, 계속해서 이 chief가 머리이기 때문에 자, 써봅시다. Commander in Chief라는 단어가 있어요. Commander. Commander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단어일 텐데 Commander는 우리가 이제 스타크래프트에서 이제 command center라고 하나? 맞죠?
저 그 게임 아직 몰라요.
아, 스타크래프트 몰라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사령부를 얘기하는 건데 원래 command center가 지휘라는 건 이제 통제실 같은 거 얘기하는 건데 Commander in Chief. 그래서 이제 commander라는 단어가 원래 이제 지휘하다, 어? 뭐 이런 뜻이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령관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chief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건 그냥 사령관이 아니라 어, 총사령관.
그래, 맞아. 내가 나도 이제 뭐 스타크래프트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해본 적도 없고요. 근데 거기서 이제 사실 영어가 많이 나오잖아요. 맞니? 근데 아마 command center라고 하는 게 아마 내가 알기로는 아마 중앙 통제, 그러니까 이제 중앙에서 통제라는 무슨 어 뭐랄까 어 사령탑 뭐 이런 정도의 개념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police chief라는 표현 있죠. 이건 무슨 뜻일까? 말 그대로 경찰 중에 짱이죠.
경찰청장?
맞니? 그래서 경찰서장입니다. 이건 어, 서장이에요.
서장이 경.
경찰서장. 그 다음에 대박. 조금 어려운 단어일 수 있는데 mischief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mis가 들어가면 영어에서 접두사 mis는 wrong, 잘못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뭔가 잘못 옳은 상사다. 그러니까 상사가 그러니까 이제 승진했는데 잘못 승진한 거야. 제가 되면 안 되는데 다른 애가 됐었어야 되는데, 맞니? 그래서 회사에 손해를 끼친다는 얘기죠.
음,
또는 피해. 그래서 오히려 mischief보다는 여기서 파생된 mischievous 이런 단어가 있다고. mischievous. 그래서 이게 해를 끼치는, 유해한 이런 뜻이요. 그러니까 상당히 어려운 단어라고 볼 수가 있지. 지금 무슨 말하는지 알겠지?
네.
그러니까 승진을 시킬 만한 사람을 승진시켜야 되는데 애꿎은 사람 맞니? 어, 별로 이제 자격 되지 않은 사람을 승진을 시키면 그 사람이 이제 높은 직책이 있었을 때 어, 회사를 어, 이제 말아먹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mischief라는 단어가 나온 거예요. 알겠니?
네.
그렇죠. 능력이나 자격이 안 되는데 높은 자리에 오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겠지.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chief가 들어가는 단어 중에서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단어가 그렇지만 어, 이게 chief가 있는지도 몰랐었던 어, 단어가 그렇지.
어치.
어, 우리 시훈이 학생은 이제 그 강성태 씨의 영어 단어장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냥 추론할 수 있는데, 자, chief의 여기 이제 보면 여기 이 부분이 이제 chief가 있죠. 알겠어? 사람 머리가 가장 이제 신체의 꼭대기 가장 최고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어떤 분야에서 어떤 정상에 오른다. 뭐냐? 정상에 도달하다. 그래서 어떤 높은 목표를 잡은 다음에 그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매진한다. 그 높은 목표를 향해서 매진한다. 향해서. 어, 그래서 이게 써봅시다. 우리식으로 뭐라 그래요? 성취하거나 그래서 달성하다를 많이 외웠죠.
달성하다.
알겠어? 그러니까 어떤 분야에서 chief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그 다음 단어가 이제 Chinese가 되는데, Chinese는 당연히 이제 어디서 나온 말이야? China에서 나온 거겠죠. 근데 이제 China는 우리가 중국이죠. 근데 이제 이걸 capitalize 해갖고 이제 어, 대문자로 썼을 때는 중국이 되는데, 이걸 모르는 친구들이 잘 많은데, China를 소문자로 쓰면 뭐가 되니?
네. 응?
소문자로 쓰면 이게 자기가 되죠. 그래서 이탈리아의 여행가, 그러니까 베네치아 출신의 여행가, 아주 유명한 여행이죠. 마르코 폴로가 어 이제 중국에서 어 하얗고 투명한 자기를 갖다 들여왔는데, 그래서 이제 이탈리아에다가 이걸 선보였다는 얘기지. 그때 이제 당시 사람들이 그래서 이탈리아 사람들이 중국과 뭐를 어, 이 China, 이 자기를 갖다가 우리가 bone china는 말 들어봤잖아. 아니, 이 자기를 동일시해갖고 어, China가 자기가 했다는 얘기야. 알겠어요? 어, 그거를 놓치면 안 된다. 알겠니? China라는 게 어, 자기라는 뜻이 있다는 거. 맞니? 자, 그래서 뭐 Chinese는 뭐 이제 China에서 나온 말이니까 당연히 뭐예요? 중국어라든가, 아니?
네.
그럼 이제 중국 사람을 얘기하는 거겠죠? 너무나 쉬운 단어이기 때문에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가 오히려 이거란 얘기지. 이걸 놓치지 마라. 자기라는 뜻이 있다. 그래서 이제 원래 자기에서 이제 자기의 나라 해갖고 이제 China가 된 거겠죠. 맞니? 자, 그 다음에 chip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Chip. Chip. 이 chip은 원래, 어, 그러니까 조각. 그것도 써보세요. 조각. 보통 이제 나무 조각 같은 거, 나무 한 토막 같은 거, 어, 이런 이미지, 뭔가를 이제 잘라낸 또는 깎아낸, 깎아낸 뭔가 이제 자르고 깎아낸 뭐 그런 조각, 부스러기 같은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써보세요. 부스러기. 근데 여기서 이제 다양한 그런 의미들이 나오지. 예를 들어서 음식의 작은 조각이다 할 때도 우리가 chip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다 아는 얘기인데 무슨 칩이라 그래? 니들 잘 처먹는 거. 그렇죠. 감자칩, potato chip이라고 하죠.
네, 감자칩.
그러니까 이제 이 감자를 얇게 써는 거지 아주. 맞니? 잘게 썰어가지고 튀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음식의 작은 조각. 이제 외우려고 하지 말고, 알겠죠? 사실 조각이 나왔단 말이야. 나무 조각이 됐던 음식 조각이 됐던, 맞아? 얇은 조각. 그래서 이제 potato chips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potato chip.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우리가 노름판에서도 이제 칩이라는 말을 쓰지. 도박판에서.
네.
이게 이제 현금 대신용으로 쓰는 우리가 이제 이 칩 쓴다 그러죠, 칩. 맞아?
네.
이게 동그랗게 생겼고 얇게 생긴 거 있잖아, 그거.
네.
맞아? 그래서 그걸 칩이라고 하는데요. 노름판에서 쓰는, 이해했니?
네.
노름, 그러니까 도박이라고 합시다. <laughs> 도박판에서 칩이라고 하죠. 그리고 우리가 직접 <clears throat> 회로를 붙이는 이런 반도체 조각도 우리가 칩이라고 합니다. 전자칩이라고 하죠. 전자칩. 마이크로칩 이런 말도 있잖아요, 원래. 마이크로 작다는 뜻이니까. 그래서 보통 이제 뭐 우리가 뭐 강아지 같은 애들한테 안에다가 칩을 달아가지고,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이해됩니까? <laughs> 그래서 그 강아지가 이제 어 길을 잃지 않도록 해갖고 이제 실시간으로 이렇게 뭐 그런 칩을 옛날에 뭐 달고 다녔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자, 그냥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사일 때 칩이 동사일 때 일단 기본적으로 무슨 뜻이냐면 아까 얘기했지만 잘게 썰다, 깎다, 뭐 자르다 이런 뜻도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감자 얘기가 나왔으니까 감자를 얇게 썰어가지고 어떻게 한다? 튀긴다. 뭐 이런 뜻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팁이, 이제 칩이 들어가는 표현 중에서 조금 이제 숙어라고 할 수 있는 거. 근데 이게 사실 숙어는 아니죠. 유명한 표현인데, 그것도 써봐. Cash in one's chip. 이제 cash in이라는 거는 결국 뭐냐면 현금화 시킨다 이런 뜻인데, 아까 말했지만 도박판에서 노름에서 칩이라는 거는 이제 현금 대용으로 쓰는 그 동그랗게 생긴 얇은, 맞아요? 그 칩을 얘기하는 건데, 그럼 그 칩들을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현금으로 바꾼다는 얘기죠. 맞니?
네.
근데 왜 현금으로 바꾸겠어요? 어, 이제 중단한다는 뜻이겠지, 도박을. 그래서 써봐. 중단하다. 게임을 그만둔다는 얘기죠. 게임을 그만둔다 해서 이제, 그래서 이제 포기하다 이런 의미까지 된답니다. 게임을 포기하다. 알겠니? 그리고 칩에 주목을 하면 이런 표현도 나와요. In the chips. 칩이 아까 뭘 의미한다 그랬어요? 현금, 돈을 의미한다 그랬지? 그래서 in the chips 하게 되면 돈이 많은 이런 뜻이야.
네.
그래서 봐. 돈이 많은 형용사로 이제 돈이 많은, 돈 많은 어, 아주 유복한, 어려운 말로. 음. 그리고 chip이 들어간 단어 중에서 또 아주 정말 유명한 단어가 하나 있어요. 이거 언젠간 너희들 만나게 될 텐데. 음. 자, a chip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of, of the old block. 정말 유명한 표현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음, 그러니까 아버지와 기질이라든가 외모가 똑같은 아들을 갖다가 우리가 a chip of, of the old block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 돌덩이를 깨가지고 생긴 이 부스러기, 아까 깨진 조각, 이런 것들은 원래 그 돌덩이하고 어, 특성이 같아 달라?
네. 어, 같죠?
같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비유적으로 해서 아까 얘기했지만 어떤 아버지, 그러니까 요게 요 부분이 뭐가 된다 이제 비유적으로 뭐가 된다? 아버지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보세요. 음, 그죠? 여기가 아버지가 되는 거고, 거기서 떨어져 나온 새끼가 누구다? 자식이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우리 식이라면 그에 비해 그 자식이다. 뭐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은데, 맞죠? 그에 비해 그 자식. 아버지를 꼭 닮은 아들을 원래 아, chip of, 어, 그러니까 chip off를 보통 이제 쓰는 경우 있고 이제 줄이는 경우인데 이제 삭, 이제 생략하는 경우인데 아, chip of the old block이라고 표현합니다. 알겠니?
네.
어, 이 표현은 언젠가는 만나게 됩니다. 정말 유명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런 단어들은 선생님 생각했을 때 이 chip 같은 방금 전에 다뤘지만 그러니까 뭔가 이제 잘라내거나, 맞니? 뭐 깎아내거나 하면 뭔가 이렇게 떨어져 나오는 조각들이 있을 거 아니야. 우리가 뭐 이제 모르겠습니다. 요즘에 요즘에 그 지금 한 시간 다 돼가니?
한, 한 팔 분 정도?
어, 요즘에 고등학교 때 그 기술 시간 있나요 혹시?
기술이 일 학년은 있고 이 학년은 없어.
기술 있냐? 그때 뭐 목공 같은 거 해본 적 있어?
있긴.
어, 그래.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목재를 가지고 뭐 이렇게 뭔가를 목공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뭔가를 이제 선생님들이 미국에 있었을 때 어, 그 기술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갖고 그 목공으로 이렇게 뭔가를 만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 뭐더라, 무슨 뭐 뭐라 그래야 돼? 사물함 같은 거, 조그만 거 어, 그런 거 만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뭐 이제 뭐 톱질한다거나 이러면, 맞아? 그 목재에서 떨어져 나오는 거, 뭐 그걸 생각하면 아주 간단할 것 같습니다. 얇게 이제 부스러기 나오니까.
그 다음에 자, 다음 단어는 이제 choice인데 이건 뭐 어렵지 않죠?
네.
빨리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choice는 뭐의 명사이다? 당연히 choose죠, choose. 근데 여기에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단어가 제발 어, 선택 또는 선택권, 선택 범위란 뜻인데 또 하나 추가하면 선택된 물건이나 아니?
음, 네.
어, 그러니까 엄선하고 정선한, 그러니까 뭔가 어, 그래서 특산품, 일품, 그거 써보세요. 그냥 물건이 아니고, 아니? 이거는 엄선하고 정선한 특산품이라는 뜻이죠. 이런 뜻도 있다. 그래서 이게 엄선하고 정선했기 때문에 그냥 물건이 아니라 특상의, 일류의, 아이고 거의 다 썼네. 품질이 좋다는 얘기겠죠.
네.
퀄리티가 높다는 얘기겠지. 어, 고급의 뭐 이런 뜻이 있다. 초이스. 자, 그 다음에 어, church로 넘어가는데 church는 선생님이 이제 그 Wiktionary의 그 이제 영영사전을 이제 검색을 해봤더니 원래 church는 이제 영어로 하면 어, 뜻이 뭐였냐면 어, belonging to the Lord. Lord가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뜻이지만 뭐 주인님이라는 뜻도 있지만 원래 기본적인 의미는 이제 하나님, 어, 주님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님에 속했다 이런 뜻이 이제 어원적인 의미라고 하는데 일단 뭐 교회지, 교회. Church는 뭐. 근데 이제 교회라는 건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확장된 의미로 이제 교회에서 우리가 서비스를 한다. 교회에서 뭐예요? 예배를 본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예배 본다는 걸 우리가 서비스라고 한다고. 알겠어? Church service라고 표현하는데. 그리고 세 번째는 무슨 무슨 교. 예를 들어서 Catholic Church 해갖고 카톨릭 교 뭐 이런 식으로 교파, 무슨 무슨 교 뭐 이런 뜻이 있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동사로 나올 때 우리 한번 추론해 봅시다. 동사로 나올 때는 무슨 뜻일까요?
어, 교회 가.
어, 이제 첫 번째로 어, 무슨 특별한 예배를 위해서 교회에 어떤 사람을 안내하다. 교회에 안내하다는 뜻이 있대요. 교회에 끌고 가는 거지, 쉽게 얘기해서. 맞아요? 어. 그 다음 두 번째 뜻으로는 어, 음, 뭐 교회의 규칙으로 어, 아이를 뭐 훈계하다 이런 뜻이 있다는데, 아니? 어, 이 정도는 뭐 그냥 가볍게 넘어가시고요. 별로 중요한 거 아닌 것 같으니까. 음, 이게 재밌죠.
아니? 어. 그래서 우리가 이런 활동 하시는 분들을 뭐라 그래요, 원래? 전도사라고 해요, 전도사. <laughs> 그래갖고 선생님도 옛날에 원래 선생님은 종교가 원래 카톨릭입니다. 어, 선생님이 이제 천주교를 여섯 살 때부터 다녔었는데, 원래 보통 이렇게 어, 교회에 다니시는 전도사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약을 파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래서 약을 팔았다는 얘기, 그 약을 팔았다는 얘기가 아니야. <laughs> 그러면 이렇게 뭔가 어, 뭐랄까 먹을 거라든지 뭐 이런 걸로 이렇게 순진한 애들 꼬셔가지고 교회에 이제 인도하시는 분들 많은데, 어, 선생님도 예전에 한번 어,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이제 교회, 어떤 교회에서 동네 교회였는데 행진을 하는 거야. 행렬들이 쭉 이렇게 오더라고. 근데 재밌어갖고 그 보고 있다가 이제 따라갔는데 거기서 교회에서 맛있는 걸 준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어린 마음에 또 이제 막 먹는 거 약하니까 거기 따라갔더니 뭐 이렇게 이제 그 교회에서 예배 보면서 어 뭐 초콜릿도 주고 뭐 맛있는 거 여러 개 줬던 것 같아요. 뭐 귤도 주고. 끝나고 나니까 뭐 국수도 줬나? 어, 그래서 그걸 먹고 와갖고 이제 우리 어르신한테 이제 내가 교회를 갔다 왔다 했다가 뒤지게 혼났습니다. <laughs> 왜냐면 내가 카톨릭인데 어, 줏대도 없이 교회에서 먹는 거 가지고 꼬신다고 거기 따라갔으니까 뭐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아무튼 어, 교회에 안내한다, 교회로 안내한다, 아니? 뭐 이런 뜻이 있다. Church죠. 아, 그리고 이제 그때 얘기했지만 사실상 우리가 이 기독이라고 하는 말, 기독교, 이것도 이제 선생님 늘 강조하는 건데, 기독교란 말은, 자 들어, 이 기독교란 말은 원래, 그러니까 우리 교회 간다 그러면은 기독교 간다 그랬어요? 뭐라 그랬어요? 교회 다니는, 그 교회 다니는 애들은 개신교를 믿는 거라 그랬죠? 개신교.
네.
프로테스탄트를 얘기하는 거지. 원래 구교하고 신교가 있는데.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기독교는 원래 영어로 하면 뭐예요? Christ교가 되, 되겠죠? Christ교.
네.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한자로 음역을 하게 되면, 어, 이제 Christ를 이제 음역한다는 건 뭐야? 한자의 음을 가지고 어, 다른 외국어, 다른 언어의 그 음을 갖다 표현한다는 얘기인데, 이걸 한자로 읽으면 기리사독이 된대요. 기리사독. 뭐라고?
길이.
기리사독. 그래서 한자를 못 써. 쓸 수는 없고, 그래서 기리사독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뭘 빼? 이렇게 빼면 기독교가 된다는 얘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기독교는 개신교와 뭐를? 천주교를 합친 말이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교회에 간다면 내가 기독교, 종교가 기독교다 이런 말은 잘못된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우리나라에서만 벌어지는 좀 어, 그런 말도 안 되는 어, 그런 이제 어, 해프닝인데 현상이죠. 기독교라, 그러니까 이제 내가 교회에 다닌다면 개신교 다닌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는 거고, 기독교라는 건 어, 방금 전에 얘기했지만 어, 카톨릭하고 어, 개신교, 프로테스탄트를 갖다가 어, 통칭하는 어, 이런 개념이다. 자, 지금까지 해서 지금 어, 여러 단어를 또 다루려고 했는데 지금 church까지 해서 잠깐 끊고요. 어, 자, 우리 사 강에서 다시 만납, 만납시다. 자, 수고했습니다.